직장 내 괴롭힘 금지법이 시행된 지 2달을 맞은 가운데 도내에서 첫 고소장이 접수됐습니다. 고용노동부가 진상조사를 시작했습니다. 장원석 기자입니다.
폭언과 욕설에 도망치듯 직장을 빠져나온 50대 여성입니다. 최저임금 수준이었지만 수십만 원의 회식비를 강요받았고 거부하자 망신주기 등 괴롭힘이 시작됐다고 말합니다. 갈등이 악화되면서 가족까지 비하하는 폭언에는 자살 충동마저 느꼈습니다.
사람들이 말을 들을 수 없는 악담을 갖다가 차에 갈려 죽어라. 네 자식들 뭐 손자 새끼도 그렇게 해라.
인권단체들이 간담회를 통해 파악한 피해자만 20여 명, 상납과 강매, 차별 등 괴롭힘의 정도가 심각했다고 주장합니다.
성범죄 사건에서와 같이 직장 내 괴롭힘 사건에서 피해자 진술은 유일한 직접 증거일 때가 많다. 그러나 회사는 객관적 증거가 없다는 이유만으로 직접 증거인 피해자 진술을 무시하였으며.
직장갑질 119 센터에 접수된 직장 내 괴롭힘 신고 건수는 하루 100여 건으로 법 시행 전보다 2배 가까이 늘었습니다. 고용노동부도 충북에서 고소장이 처음으로 접수됨에 따라 특별 전담 인력을 투입하는 진상조사에 착수했습니다.
일반적인 사건이 아니라 직장 내 괴롭힘 전담 근로감독관에게 배정이 돼서 고소사건 절차에 따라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.
하지만 업체 측은 회사를 겨냥한 자발적 퇴사자들의 허위 주장이라고 반박했습니다. CJB NEWS 장원석입니다.